코스닥의 현대바이오 최근에 기자간담회를 했는데 보통 기자간담회를 하면 좋은 호재가 나오고 주가가 보통 상승을 하는 게 뭐 대체적인 관례인데 이번엔 기자간담회를 해서 오히려 되려 악재가 됐다면서요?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네.
기자간담회를 하자마자 또 주가가 그날 당일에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.
이날 기자간담회에서 어떤 내용을 발표했길래?
예, 지난 칠 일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현대바이오사이언스의 기자간담회가 열렸었습니다.
네.
어, 이 자리를 통해서 이 현대바이오는 코로나십구 치료제의 후보 물질인 씨피코브 공삼이 이 항염증제인 덱사메타손과 이 병용요법에서 단독요법 대비 이 점 일 배 효과를 봤다고 밝혔었습니다.
네. 당시 기자간담회 당시에 주가가 어떻게 급등락을 했었죠?
예, 통상 이 같은 기자간담회는, 어, 주가의 호재로 작용하기 마련입니다. 어, 그러나 이 회사 주가는 되려 미끄럼틀을 탔는데요.
네. 네.
어, 실제 기자간담회 당일 주가는 정거래일보다 무려 사천칠백 원, 십오 퍼센트 하락한 이만 육천오백오십 원에 거래를 마-, 마감을 했습니다.
네.
이 다음 날인 팔 일에도 삼백오십 원이 더 하락을 했고요. 이후 계속 횡보를 하다가 십 일에 돼서야 겨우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속만 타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.
그렇다면 이렇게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인 이유가 있나요, 이게?
예, 간담회 발표 내용이 이 시장의 기대에 못 미쳤다는 시각이 있습니다.
네.
어, 우선 당장 병용요법에 대한 전임상 결과 외에는 뚜렷한 연구 성과를 공개하지 못했는데요.
네.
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햄스터를 대상으로 전 임상 시험을 진행한 결과 이 병용요법은 폐병변 개선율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단독요법 대비 이 우수한 개선율을 보였다는 게 고작이었습니다.
네. 네. 데이터 입증 수준도 뭐 기대치보다 상당히 낮았다면서요?
예, 맞습니다. 이 시장에서 기대했던 이 코로나십구와 독감 바이러스 동시 차단 효과 입증도 상당히 미비했습니다.
네.
이 현대바이오사이언스는 독감에 대한 니클로사마이드 효능이 밝혀졌다면서 이 스위스 취리히대 연구 자료를 근거로만 댔습니다. 어, 하지만 이는 종양에서 유래한 시험용 세포인 헬라세포를 이용해서 어, 진행한 세포 수준 연구 결과이지 임상적으로 또는 동물 실험 수준에서 입증된 데이터가 아니었던 것이죠. 이 발표자인 최진호 단국대 의대 교수는 이 씨피코브 공삼의 코로나십구 관련 임상 일 상 통과 시 이상에서는 코로나십구와 독감에 대해서 멀티 효능을 확인할 예정이다 라고 그냥 예정된 발표만 하면서 이 원론적인 수준의 발표, 어, 입장을 발표하면서 주주들의 기대를 만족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.
뭐 최근 들어서 코로나 변이 또 오미크론이 또 상당히 많이 좀 확산되고 있는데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언급이 전혀 없었네.
네. 네. 예, 변이에 대해서는 이 효과 발표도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.
네.
이 진근우 현대바이오사이언스 연구소장은 전 임상 중에 이 변이 효능이 확인이 있었는지를 묻는 취재진 질문에 이 최초 바이러스주인 우한 바이러스를 위주로 이루어졌다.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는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.
이 바이러스 표적이 숙주 표, 표적인 만큼 아마 그 향후 변이 여부에 대해서는 약효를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실험은 향후에 진행할 것이다 라고만 밝혔습니다.
뭐 향후 일정도 되게 뭐 발표가 뭐 오락가락하고 뭐 혼선이 많았다면서요?
네, 맞습니다. 그 당시에 이 진 소장은 내년 일월 초에 임상을 마치고, 마치고 바로 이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.
음.
하지만 이 곧바로 다른 회사에서도 임상 일상 데이터 검토에만 수개월이 소모되는데 어떻게 바로 이상을 마무리할 수가 있느냐라는 이 질문이 쏟아졌고요.
음. 네.
어, 이에 대해서 이 다음 날인 팔 일에 돼서야 어, 나중에 요 그 입원 중인 모 대학, 대학병원 측과 임상 이상 관련 협의를 진행, 진행 중이다 라면서 이달 이십 일 피험자에게 투약을 마치면 내년 어, 일월 내에 일상 최종 보고서가 나오고 그 이후에나 이상 신청이 가능하다면서 약간 입장을 번복하는 말을 했습니다.
네, 이게 어, 작년 이맘때쯤 더 지나서죠. 그 이 년 전 보통 이제 코로나 치료제를 너도나도 바이오 제약회사들이 개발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제는 정말 이제 옥석이 가려지는 시점이 와버렸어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스란히 또 그 주가가 올랐던 기업들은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반납을 해야 될 텐데 걱정들이 많겠습니다.
네. 음, 네.